혹시 아이가 지나치게 산만하거나 집중하지 못하고 한 곳에 오래 앉아있지 못하는 모습을 보인 적 있으신가요? 주의력 결핍 과잉행동장애, 즉 ADHD는 주의력을 유지하기 어렵고 충동적이며 과잉행동을 보이는 것이 주요 특징인 신경발달 장애입니다. 1번 주의력 결핍. 사소한 일에도 쉽게 산만해지고 집중을 유지하기 어려움. 2번 과잉행동. 가만히 있지 못하고 계속 움직이며 차분하게 앉아있지 못함. 3번 충동성. 참지 못하고 즉각적인 반응을 보이며 자신의 차례를 기다리는데 어려움을 느낌. ADHD는 뇌 주의력 조절 이상과 관련된 장애로 학업과 대인관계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이를 관리하기 위해 인지행동치료와 약물치료, 그리고 규칙적인 환경 조성이 도움이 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아이의 행동을 못한다고 비난하지 않고 어떤 점이 어려운지를 이해하며 공감해주는 것입니다. 스스로를 돌아보고 아이의 행동을 따뜻한 시선으로 바라보는 작은 노력이 큰 변화를 만들어냅니다.